인천시가 적수와 수돗물 유충 사태를 겪으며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수돗물에 대한 시민들의 불신이 깊었는데요. 인천시가 인천형 워터케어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실행합니다.
가정집에 직접 방문해 수질 검사를 하는 서비스인데요. 인천시는 떨어진 시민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을 일 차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재필 기자입니다.
파란 옷을 입은 남성들이 가정집을 방문합니다. 수돗물을 틀어보고는 장비를 이용해 수질을 검사합니다.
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깔끔합니다.
이런, 아, 이 정도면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먹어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예.
전문가가 내놓은 검사 결과에 집주인은 안심합니다.
막연하게 괜찮다고 생각했던 거를 수치로 제가 눈으로 보고 기준에 적합하다는 걸 딱 눈으로 확인하니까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인천시가 인천형 워터케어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행합니다. 가정을 직접 방문해 수돗물의 수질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인천형 워터케어 서비스의 핵심. 수질검사 전문가는 워터코디, 옥내 배관 전문가는 워터닥터라고 부릅니다. 적수와 수돗물 유충 사태를 겪은 인천시는 현재 수돗물 체계 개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인천형 워터케어 서비스는 그 추진 사업 중에 하나. 시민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인천시의 일 차 목표입니다.
시민들의 신뢰를 얻고 안심시켜드릴 수 있기 위해서는 시민들이 실제 사용하시는 현장에 나가서 시민들께 이러이러 거요라고 아주 차분하게 설명드리고 믿을 수 있도록 안심시켜드리는 일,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일 같아요.
워터케어를 희망하는 시민은 미추홀 콜센터로 신청하면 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